근관치료에 최선을 다하시는 선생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상을 주신 신흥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덴트.
저는 사실 예전에 뭐 페이스북에서 제 증례를 좀 올려가지고 선생님들께 의견을 듣기도 하고, 또 이미 활동하고 계신 뭐 김병식, 최성백, 조용식 원장님의 임상 포럼에 올리신 그런 글과 증례를 보면서 사실은 제가 뭔가 활동을 하기보다는 먼저 활동하신 선생님들께 제가 많이 배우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투표를 이제 덴트포토에서 진행을 하고, 제가 덴트포토에서 활동을 많이 한 건 아닌데 신흥에서 이제 DB 컨퍼런스라든지 DB 스페이스 월드 그리고 제3기 아카데미에서 선생님들께서 많이 봐주셔가지고 좋게 봐주신 게 아닌가. 제가 이번 올해가 이제 치과 보존과 전문의를 취득한 지 딱 10년째 되는 해입니다. 저는 조금 특이하게 다른 진료는 하지 않고 이제 근관치료 endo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10년째. endo하고 이제 코어까지만 이렇게 하고 있고요. 나머지 보철 치료는 저희 같이 계신 남상치과 이제 김기상 원장님께서 나머지 보철 치료를 하고 계시고, 감사하게도 이제 제가 근관치료에만 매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현미경도 또 이렇게 구입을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조금 더 근관치료에 매진할 수 있고 조금 더 잘 치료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벌써 만 4년째 이제 남성치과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근관치료만 하려다 보니까 제가 그래서 아직 개원을 <laughs> 하지는 않았고 앞으로도 개원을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계획이 있다면 제가 지금 유튜브 채널을 하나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엔도유라는 채널인데 거기에 현미경으로 근관치료하는 영상을 이제 제가 편집을 해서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 혹시라도 이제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치아별로 정리를 해서 올리고 있고, 아마 올해가 되면 17번부터 47번까지 모든 치아의 근관치료 영상을 한 편씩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가 되면 또 다른 선생님들과 근관치료에 관한 어떤 그런 얘기, 토크쇼 그런 거를 좀 자유롭게 하면은 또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여러 강의와 글을 통해서 또 선생님들께 아무래도 우리나라 환경이 사실 근관치료를 되게 막 아주 열심히 하기엔 조금 어려운 비정상적인 수가를 좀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뭐 외국 연자들이나 이런 선생님들하고 만나보면 그래도 우리나라 선생님들이 되게 열심히 하시고 또 퀄리티가 되게 높은 진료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런 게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그런 선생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사실 큰 상을 받았는데 뭐 기쁨은 잠시였고 <laughs> 제가 큰 책임감을 느껴가지고 어떻게 하면 또 앞으로 선생님들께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그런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책임감을 느끼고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엔도방치는 특별한
하다 보니까 되게 좀 큰 흥미를 느끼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치료는 중간에서 예를 들어 보철 치료 같은 경우에는 치과 위생사라든지 치과 기공사가 중간에 이제 프로세스에 끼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근데 근관 치료는 저랑 요 환자, 치아 이렇게 딱 둘밖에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잘하면 이제 또 결과가 좋고 그러다 보니까 보람도 크고 또 제가 못하면 또 <laughs> 좌절도 크기는 한데 그렇다 보니까 뭔가 제가 열심히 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그런 즉각적인 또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교정 같은 경우는 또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하는데 근관치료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통증이 이제 막 심해서 온 환자분들은 한번 치료를 하시면 바로 이제 즉각적으로 통증이 없어지니까 그런 것도 바로 이제 알 수가 있고 그래서 되게 저는 이제 보존과면 사실은 다른 뭐 레진도 하고 뭐 저희 영역이 보철도 있고 또 치근단 수술도 있고 한데 저는 지금은 이제 비수술적 근관 치료에만 지금 매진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도 제가 10년 동안 계속 이것만 했지만 아직까지도 되게 재밌고 할 때마다 더 잘하고 싶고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아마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흥미를 느껴서 근관치료만 하고 있습니다. 재근관치료 수가도 인상이 됐고 그리고 C형 근관일 경우에도 가산점이 붙어서 수가 인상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노력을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금 더디지만 제가 이제 근관치료학회에서 학술 실행이사를 맡고 있거든요. 교수님들께서 노력하시는 거를 저는 옆에서 이제 지켜보다 보니까 쉽지 않은 과정이지만 조금씩 진전이 되고 있고 있고, 앞으로는 점점 더 우리나라 이제 인구가 노령화가 고령화가 되면서 점점 제가 봤을 때는 자연치아의 중요성이 이제 강조되고 환자분들께서도 그러한 인식이 점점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자연치아를 살릴 수 있는 치료인 근관 치료에 대한 중요성을 저희뿐만 아니라 환자분들께서도 더 인식을 하실 테고, 그러다 보면 정책적으로도 근관치료 수가에 대해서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관치료를 하는 선생님.
이게 예를 들어서 단순치라든지 좀 쉬워 보이는 케이스의 경우에 좀 만만하게 보고 들어가면 오히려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고요. 근데 사실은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결과를 예상하기 좀 어렵고 치아 구조 자체가 워낙 복잡하다 보니까 근관치료 성공률이 100%가 아니잖아요. 아무리 높게 봐도 90%에서 95%까지 가는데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초심자 선생님들께 말씀드리면 여러 좋은 세미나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를 하나 참석을 하셔서 또 임상에 임하신다면 근관치료 진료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지 않을까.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 환경이 아까 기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저희가 이제 뭐 돈을 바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근관치료는 사실은 하면 할수록 더 치과에 손해가 되는 그런 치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열심히 이제 제가 활동을 여러 군데서 하다 보니까 그냥 그런 것들을 좀 좋게 봐주시지 않았나. 그냥 그런 것과 관계없이 금전적인 어떤 보상과 관계없이 그냥 저는 제가 좋아서 하는 거다 보니까 그런 점들을 또 제가 에이펙스 근관치료 연구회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희 이제 같이 활동하고 계시는 뭐 김평식, 최성배, 황상현 원장님께서 이미 다 수상을 하셨거든요. 그분들께서 이제 덴트포토에서 워낙에 예전부터 근관치료에 매진을 하셨고 또 다른 선생님들께서도 그런 글과 이제 증례를 통해서 많이 도움을 받으셨을 거고요. 그런 선생님들께서 먼저 또 <clears throat> 가신 길을 제가 또 따라서 가고 있다 보니까 그냥 그런 점들을 좋게 봐주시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살리려는 어떤 최후의 수단이 이제 근관치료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점점 자연치에 대한 소중함, 임플란트가 정말 많이 발전을 하고 있지만 또 환자분들 요새 인식이 제가 뵙다 보면은 그래도 한번 좀 치료를 받고 임플란트를 할 때 하더라도 마지막으로 한번 좀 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이 점점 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환자분들의 어떤 인식 자체가 예전에는 임플란트가 또 보험도 되고 하니까 좀 발치 임플란트를 조금 어렵지 않게 쉽게 생각을 하셨다면 최근에는 점점점 자연치의 소중함을 인식을 하시다 보니까 그 전에 한번 치료를 받고 그 다음에 안 되면 발치를 하고 싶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자연치의 소중함을 점점 더 알고 계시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전보다도 근관치료의 어떤 비율이 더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또 재근관 치료 같은 경우도 환자분들께서 한 번 더 치료를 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이 더 많아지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저희가 항상 이렇게 그런 돈하고 <laughs> 관계되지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가 근관치료에는 저는 치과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뿐만 아니라 환자분들께서도 알아주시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바람이 있다면 이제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근관치료 수가를 인상한다고 표현하지 않고 정상화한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게 워낙에 지금 이게 말도 안 되는 저수가다 보니까 저희가 무슨 핸드 파일이나 NiTi file 비용조차도 지금 그렇게 보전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다 보니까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교수님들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부단히 노력을 하고 계시다 보니 기다려 보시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고, 그때까지 뭐 저는 그냥 제가 하는 치료에 최선을 다하는 게 제 임무인 것 같습니다.
샤인학술상.
제가 <laughs> 작년에 이제 DV 컨퍼런스에서 동영상으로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상악 대구치의 근관 치료하는 모습을 이제 현미경으로 하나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환자분 요 모습을 이제 아이폰으로 촬영을 해서 그 두 개의 영상을 함께 이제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제 스포츠 중계 해설하는 것처럼 제가 이제 그 임상 과정을 이제 선생님들께 해설하는 그런 강의를 했었는데, 제가 그런 식의 강의를 처음 이제 준비하다 보니까 되게 사실은 준비하는 과정이 엄청 힘들었습니다. 그때는 영상 편집도 제가 잘 못할 때였고, 또 증례를 좀 선택하기도 힘들었고 좀 그랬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선생님들께서 호응을 되게 많이 해주셨고, 사실은 그걸로 인해서 저도 많이 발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 이후에 저는 이제 어떤 환자분들께 현미경으로 이제 진료를 할 때 항상 그 촬영하는 습관을 또 들이게 됐고요. 환자분의 요 앞모습뿐만 아니라 제 옆모습까지도 이제 아이패드를 놓고 촬영을 해서 지금 제 유튜브 채널 들어가 보시면 총 3개의 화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화면을 싱크를 맞춰서 제가 편집을 하고 있고, 그래서 예전보다 더 업그레이드 된 그 영상으로 DV 컨퍼런스와 유사한 그런 형식의 동영상을 해설하는 강의를 선생님들께 하면 어떨까. 또 이제 제가 유튜브 채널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질문을 받는 게 뭐냐면, 옵저를 좀 병원으로 observation을 하러 가도 되냐, 그런 질문을 제가 많이 듣는데, 사실은 이렇게 저도 진료를 하고 막 현미경을 보고 그러면 선생님들께서 막 observation을 하실 공간도 마땅치 않고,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제가 영상을 찍어서 그 영상을 보시면 제 치과에 와서 observation 하는 것보다도 더 훨씬 자세하고 제 자세라던가 현미경에 보이는 치아라던가 그런 것들을 잘 관찰하실 수 있어서 정말 아마 내년에 제가 어떤 강의의 목적, 목표랄까 그런 게 있다면 제 치과에 오셔서 직접 observation 하는 것 같은 그런 구도를 좀 제가 마련을 해서 선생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내주시면서 이렇게 치료가 진행이 됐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가장 어떤 그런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은 치료한 지 이제 얼마가 지난, 충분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환자분께서 계속 통증을 호소하신다. 나는 충분히 최선을 다했고 더 이상 할 게 없는 것 같은데 이럴 때 대학병원으로 보내야 되는지 아니면 다시 치료를 해야 되는지 발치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어떤 주로 이제 근관치료 후 통증에 관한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선생님께 그러면 왜 근관치료를 하게 됐는지, 그리고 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그런 것들을 사진을 좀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과정을 듣고 선생님들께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뭐 환자마다 선생님들마다 처한 상황이나 그런 것들이 다 달라가지고 그거에 맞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뭐 정일영 교수님 제가 강의를 잠깐 마지막 시간에 들었는데 질문에 나왔던 것도 얼마 동안 기다려야 되냐 뭐 그런 것들이 질문이 있는데, 주로 이제 그런 근관치료 후 통증과 관련된 그런 질문들인 것 같습니다.
통증이 문제가
네, 조금 잘 치료가 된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통증이 지속되는 비율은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께서도 잘 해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통증을 호소하시니까 좀 당황스러워 하셔서 그런 것들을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그런 비율 자체가 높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아까 들었던 내용은 기본적으로 근관치료 후에는 통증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 그게 가라앉고요. 시간이 충분히 지났다고 생각이 됐는데도 그렇게 통증이 호소하실 때 저한테 많이 질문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환자분들께서는 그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신경을 뭐 죽인다. 이렇게 아주 틀린 표현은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신경 조직을, 치수 조직을 이제 끊어내다 보니까, 그렇다 보면 저희가 신경 조직이 예를 들어 있으면 이걸 아주 예리하게 뭐 칼로 끊어내는 게 아니라 핸드 파일이나 NiTi file로 이렇게 조금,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좀 찢어낸다고 해야 될까요? 찢기다 보니까 그 찢긴 그 부위가 아무래도 약간 통증을 일시적으로는 느낄 수밖에 없는데, 그게 이제 가장 저희가 좁은 부위, 이게 0.3mm 정도거든요. 머리카락 두께 정도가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끊어내서 통증과 어떤 출혈을 저희가 최소화하는 그런 치료를 하다 보니까 일시적으로는 불편하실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표현을 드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좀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워낙에 저희 근관계가 복잡하다 보니까 어떤 예상을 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미경만 따졌을 때는 뭐 어느 정도 괜찮은 사양으로 봤을 때 3천만 원대 중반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현미경. 다른 뭐 그런 것들까지 다 하면은 1천만 원, 뭐 예를 들어서 뭐 endo 모터도 사야 되고 전자 근관적 측정기도 사야 되고, 그렇다 보면 장비 쪽에서 봤을 때는 그 정도 비용이 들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올해부터 이제 대한 현미경 치과학회에서 교육이사도 담당하게 됐는데, 어렵겠지만 현미경을 사용하는 거에 대한 수가가 책정이 된다면 앞으로 선생님들께서 현미경을 사용하신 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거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논의가 이루어지는 걸로 듣기는 했는데요. 쉽게 진행되진 않을 것 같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미경을 저는 항상 사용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제가 오스템에서 현미경을 이용한 세미나도 진행을 하고 있지만 loupe만 봐도 뭐 좋을 수도 있지만 현미경만의 또 장점도 있고, 아무래도 워낙에 작은 그런 구강 내에서도 신경 조직을 관찰하는 것은 더 깊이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추가적인 뭐 근관을 찾는다거나 석회화된 근관을 찾을 때 오히려 더 현미경을 보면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치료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현미경으로 관찰하면 추가적인 근관을 발견할 가능성이 더 높다. 그래서 현미경 회사에서는 브로셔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현미경을 사는 비용이 얼만데 현미경을 사서 추가로 뭐 1년에 몇 개의 근관을 발견하면 이게 비용이 얼마가 되기 때문에 몇 년이 지나면 현미경을 산 비용을 다 이제 뽑을 수 있다. 그렇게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그게 네?
광고하시면 안 됩니다.
썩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현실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현미경까지 보면서 endo를 하는 게 쉽지 않은 것이란 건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만, 가능하다면 최소한 loupe 현미경과 같은 확대 도구를 이용해서 근관치료를 한다면 보다 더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더 잘 보이고 저희가 볼 수 있는 것만 치료를 할 수 있다 보니까 더 많이 보고 잘 보면 더 많이 치료하고 잘 치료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치과는 월요일하고 목요일날 출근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치과들은 주로 화요일하고 금요일날 출근을 해서 제가 출근하는 날 이제 근관치료 endo 받는 환자들을 이렇게 다 저한테 몰아놓으면 제가 이제
아, 그럼 강일 S치과 말고도 남탕치과를 중심으로 이렇게 몇 군데가 더 있는 건가 보죠?
관리의 치과는 제가 그만둔 지가 좀 됐고요.
강일, 아, 그건 그만두셨고.
네네네. 네. 지금은 이제 남상치과와 서울 ENE 치과라는 곳을 다니고 있는데요. 남상치과는 지금 제가 만 4년 넘게 지금 다니고 있고, 화요일 금요일날 이제 다른 치과들을 좀 이렇게
아,
제가 좀 옮겨 <laughs> 다니는 게 많아가지고,
근데 왜 개원 계획이 없으신 이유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근관치료만 하고 싶은데 근관치료만 해서는 치과의 유지조차 어렵습니다. 네. 저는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만 돼도 저는 하고 싶거든요. 그거조차 어렵다 보니까 제가 어떤 뭐 강의나 세미나 준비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필요한데 쉬는 날 주로 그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고, 최근에도 덴트포토에서 이제 좀 글을 하나 써달라는 그런 의뢰가 들어와서 쉬는 날 주로 그런 것들을 또 하고, 그러다 보니까 개원을 하면 뭔가 거기에 좀 이렇게 좀 묶여 있어야 되고, 또 요새 개원가에서 주변의 동기들이 거의 다 개원을 이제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구인난이 너무 <laughs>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그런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를 제가 견딜 자신이 없어가지고 개원 생각은 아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아마 하기 어렵지 않을까.